더 나은 뭐 빛의 반사, 어? 더 사실적인 그림자의 표현, 이런 걸 궁극적으로 원하던 게 아니었거든요. 조금 더 흥미진진하게 흔히 말하는 통수의 역사, 엔비디아의 세대별 성능 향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세대별 성능 향상, 쓰리디 마크에선 과연 어땠을까? 일단 쓰리디 마크는 가장 많은 사용자들이 알고 있는 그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비교하는 대중적인 벤치마크 프로그램인데, 제품이 나오기 전에 쓰리디 마크 그래픽 스코어가 어떻다더라, physics가 몇 점이었다더라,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이게 일, 이 년 쌓은 인지도가 아니고요. 정말 수년 동안 이 프로그램의 점수를 통해서 등수도 보고 내 시스템의 사양이 정말 훌륭한 거구나 자랑도 하고 하면서 그런 하나의 즐길거리가 정착된 개념이라 이 점수를 상당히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현재는 이 점수가 게임 성능을 객관적으로 말하는 지표라고 보기엔 어렵지만 보편적이고 대중적인 척도로 어, 볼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그래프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는 녹색 그래프는 연한 녹색이 전세대 팔십 라인업인 쓰리디 마크 어, 그래픽 스코어고, 진한 녹색이 그 다음 세대 칠십 라인업의 쓰리디 마크 그래픽 스코어예요. 가장 아래 보시면 지티엑스 칠백팔십, 이 연한 녹색이 지티엑스 칠백팔십이고요. 진한 녹색이 지티엑스 구백칠십입니다. 그 비교인데 케플러에서 맥스웰로 넘어가면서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의 점수가 올랐어요. 이십 퍼센트면 절대 작은 차이가 아니거든요. 맥스웰 처음 나왔을 때 마니아들이 와, 다들 역대급 성능 향상이다, 엔비디아 미쳤다, 잰슨황 사랑해요, <laughs> 이런 소리 진짜 많았습니다. 케플러의 존재감보다 맥스웰이 훨씬 컸어요. 그리고 맥스웰 때부터 에이엠디와 엔비디아의 격차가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전성비로는 이때부터는 아예 경쟁 대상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파스칼이 등장합니다. 이게 파스칼 그래프예요. 뭐 그냥 그래프만 보셔도, 여기 숫자만 보셔도 파스칼이 얼마나 대단했던 제품인지는 짐작이 되실 겁니다. 그 대박 소리를 듣던 맥스웰 지티엑스 구백팔십을 어, 파스칼 지티엑스 천칠십이 그냥 추월한 것도 아니고 무려 삼십삼 퍼센트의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줬어요. 이 당시에는 컴퓨터 관련 커뮤니티에 별의별 풍자가 다 쏟아져 나왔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런 걸 그 컴문학 <laughs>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전세대 플래그십인 구백팔십 티아이가 천칠십한테도 잡혀버리니까 뭐 구팔따리 구팔따 뭐 이런 말도 있었고, 그 에비츄라는 되게 귀여운 캐릭터 있어요. 그 캐릭터가 이 그래픽카드 질질 끌고 가면서 <laughs> 네, 울고 있는 그런 짤도 많이 돌아다니고 했었습니다. 엔비디아에게 통수라는 이미지가 이때 생긴 건 절대 아니지만 훨씬 이전부터 있었지만 이 파스칼의 성능 향상 폭이 너무 엄청났던 까닭에 전세대 구매자들을 약간 놀려먹는 분위기, 그리고 미친 듯이 떨어지는 중고 시세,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그 당시에는 진짜 혼돈의 카오스가 펼쳐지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다시 또 세월이 흘러서 작년 튜링 아키텍처가 적용된 RTX 이십 시리즈가 등장했는데 그 뚜껑을 열어보니 자, 기존 맥스웰은 이십 퍼센트, 파스칼 삼십삼 퍼센트인데 무척이나 실망스러운 튜링의 구 퍼센트, 단 한 자릿수의 성능 향상이 확인됐습니다. 뭐 매번 이런 무지막지한 성능 향상을 계속 이끌어낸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엔비디아는 그거를 여지껏 해내왔고 그래서 더 기대감이 컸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컸던 거죠. 물론 뭐 실시간 레이트레이싱이나 DLSS 같은 신기술이 동반된 한 자릿수 성능 향상이었기 때문에 이걸 다른 시각에서 봐야 한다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소비자의 대다수는 그저 포케이에서 육십 프레임을 안정적으로 뽑아내는 더 저렴한데 더 나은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그래픽카드를 보고 싶었을 뿐이지 뭐 프레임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더 나은 뭐 빛의 반사, 어? 더 사실적인 그림자의 표현, 이런 걸 궁극적으로 원하던 게 아니었거든요. 한마디로 선물을 받았는데 내가 원하던 선물이 아니었던 셈이에요. 소비자의 니즈를 우선시한 게 아니라 자신들의 기술력을 뿌리내리게 하고 미래 시장을 선도해야만 한다는 접근 방식이 여기서, 여기서 역효과를 맞은 셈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실망스럽던 RTX 이십 시리즈의 성능이 이 슈퍼의 등장으로 인해서 제 위치가 되었습니다. 맨 위 그래프가 그걸 설명하고 있어요. 파스칼 때만큼은 아니었어도, 그러니까 삼십삼 퍼센트만큼은 아니었어도 최소 맥스웰 수준의 성능 향상폭이 다시 슈퍼를 통해서 실현이 된 거예요. 눈부신 두 자릿수 성능 향상. 이제서야 엔비디아다운 제품이 나온 겁니다. 우리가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나올 때마다 이번에도 통수냐? <laughs> 이번에도 통수치냐? 이번에도 전세대 플래그십이 새로 나온 퍼포먼스 라인업한테 박살나냐? 라고 자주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건 통수가 아닙니다. 왜냐면 더 좋은 제품이 미래에 나와서 이전 제품보다 더 나은 성능을 보여주는 건 그건 그냥 기술의 발전이에요. 단 여기도 적어뒀지만 이 신제품의 성능 간격을 너무 촘촘하게 나누고 이름만 살짝 바꾸고 기간 두고 판매하는 건 장사입니다. 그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장사 마인드예요. 그럼 이제 쓰리디마크 같은 어떤 벤치마크 툴이 아니라 진짜 게임 타이틀에서의 성능은 어땠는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위쳐 쓰리, 조금 오래됐죠? <laughs> 많이 오래된 타이틀인데 구형세대 그래픽카드로 돌아갔던 프레임 벤치마크의 기록 자체가 별로 없어서 위쳐 쓰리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대조 방식은 동일해요. 연한 녹색이 전세대 팔십 라인업, 진한 녹색이 새로, 그 당시에 새로 나왔던 칠십 라인업의 성능입니다. 맨 아래서부터 케플러와 맥스웰, 그 위가 맥스웰과 파스칼, 그 위가 파스칼과 튜링, 그리고 그 위가 파스칼과 튜링 슈퍼입니다. 맨 아래 그래프부터 보면 맥스웰이 위쳐 쓰리에서는 성능 향상 폭이 엄청났어요. 미쳤어요. <laughs> 물론 이건 위쳐 쓰리라는 특정 타이틀이기 때문에 모든 게임 타이틀에서 맥스웰이 파스칼보다 성능 향상이 컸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타이틀마다 다른 건데 예시로 인용한 게 위쳐 쓰리일 뿐이에요. 어쨌든 쓰리디 마크에서도 언급한 대로 칠팔공에서 구칠공으로 넘어갈 때, 그리고 구팔공에서 일공칠공으로 넘어갈 때 성능 향상 어마무시했습니다. 근데 일공팔공에서 이공칠공 넘어갈 땐 겨우 십이 퍼센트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아마도 그 지티엑스 텐 시리즈 쓰면서 RTX 이십 시리즈의 별다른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일명 존버를 해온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막상 바꾸려고 보니까 내가 쓰던 카드랑 이 게임 성능에서도 별 차이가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 지갑에서 카드를 이렇게 꺼내고 싶다가도 에이 뭐하러 사, 좀 더 버티자, 지금 사봐야 뭐 차이 안 나는데 하고 다시 카드 집어넣어요. 결국 구매욕을 불러일으키는 능력이 기존보다 덜했던 거예요. 그리고 며칠 전 등장한 슈퍼가 다시 파란색 숫자로 이십팔 퍼센트를 보여주는데 이제서야 좀 넘어갈 만한 성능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파스칼 대비 이십팔 퍼센트면요, 절대 작은 향상이 아니에요. 매우 큰 폭입니다. 쓰리디 마크로 보면은 십구 퍼센트인데 게임 프레임으로 놓고 보면 향상폭이 상당히 유의미해지죠. 여기 적어둔 거는 어, 이게 사실 제 공식은 아니고요. 네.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퀘이사존 벤치님의 공식인데 쓰리디 마크의 점수를 게임 성능으로 풀어내는 방법이에요. 쓰리디 마크의 점수가 파이어 스트라이크, 일명 불공격이란 게 있고 타임 스파이, 일명 시간 첩자가 있잖아요. 이중 불공격은 최신 게임 타이틀의 프레임의 양상을 그대로 점수화 시켜주진 못하고, 시간 첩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최신 타이틀의 양상에만 집중화된 경향이 있어서 이 점수를 퍼센테이지로 나눈 다음 그걸 백 퍼센트로 만들어 놓으면 좀 더 객관적인 지표로 볼 수 있다는 아주 설득력 있는 공식이에요. 여기 보시면 불공격이 삼십삼, 시간 첩자가 육십육, 이걸 더해서 백 퍼센트로 보면 그 점수만으로도 게임 성능을 객관적으로 비교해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가격 차례입니다. 제가 상당히 현실적인 테이블을 만들어 놨는데 엠에스알피와 와이에스알피가 각각 작성됐어요. 일단 엠에스알피로 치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출시 초기에는 아주 그냥 한 명 잡아먹고 회식하는 나라죠. <laughs> 따라서 출시 초기 당일 오픈마켓에서는 아주 그냥 말도 안 되는 가격대로 제품이 등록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해요.
이번만 그럴 것이다 라는 게 아니라 여지껏 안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따라서 절대 출시 당일날 초기에 구입하는 것은 추천하고 싶지가 않고요. 어쩌면 정말 개념 업체, 뭐 해저 업체에서 여기 노란색에 제가 표시해둔 안정화 가격으로 그런 가까운 금액으로 판매할 수도 있는데 찾기가 진짜 힘들 거예요. 어쨌든 달러로 정리하자면 이공육공 슈퍼와 이공칠공 슈퍼의 포지션은 삼 일 뒤 등장하게 될 RX 오천칠백과 RX 오천칠백 엑스티보다 조금 더 비싼데 여기서 엔비디아의 자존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엠디랑 비슷한 시기에 제품 내놔서 경쟁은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 제품은 우수하니까 에이엠디보다 조금 더 비싸게 팔아야지 라는 생각일 수도 있을 것이고, 어쩌면 이 미묘한 가격 차이가 칠월 칠일 공개된 그 RX 오천칠백 시리즈의 성능과 정말 비례한다면 엔비디아에서 가격을 결정하는 그 담당자분은 돗자리를 피셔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향후에 안정화가 진행돼서 YSRP 대비 하나로 바꿨을 때 지금 사도 호구 소리 안 듣겠구나 할 때쯤의 가격이 노란색 테이블인데, 요 테이블인데 이걸 제가 팔월 중순 이후라고 예측해서 써놨거든요. 근데 또 모릅니다. 이거 예측일 뿐이라서 이 일정보다 빠르게 안정화가 될 가능성도 있고, 뭐 트럼프랑 시진핑이 또 투닥투닥거리면 <laughs> 이 시기가 더 늦춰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 참고하셔서, 참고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정답지가 아니에요.